많은 사람들은 당신의 이름을 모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자신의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고 더 넓은 무대를 향해 당당하게 나아가는 당신이 BBCN에게는 누구보다 빛나는 리더입니다. 당신의 열정을 더 크게 봅니다. 힘이 되는 사이. BBCN 뱅크.
시애틀과 시택의 최저임금 15불 인상에 관한 지지가 감소하는 추세로 돌아선 요즘 시애틀 다국적 마이너리티 상공회의소가 마련한 공청회가 열렸습니다. 공청회에는 시의원을 초청해 공청회를 가졌습니다. 염지은 기자입니다.
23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시애틀 인터내셔널 디스트릭에 있는 하우스 오브 홍콩에서 열린 모임에는 워싱턴주의 중국 상공회의소와 베트남 상공회의소, 한인 상공회의소와 아시안 소규모 자영업자, 특히 식당업 종사자들이 참석했으며 최저임금 15달러는 지금도 18시간씩 노동을 해야 하는 소규모 자영업자들의 영업을 닫게 하는 처사로 실업자들이 더 늘어나게 될 것이라고 목소리를 모았습니다. 이 자리에는 7명의 시의원이 초청됐으나 셀리 클라그와 진 골든 2명만이 참석해 커뮤니티의 목소리를 경청했습니다. 중국 커뮤니티의 데이빗 롱은 물가도 50% 인상이 되지 않았고 경기도 침체를 벗어나지 못해 어려운데 임금만 50, 60%를 올린다는 것은 이해할 수 없는 일이라고 꼬집었으며 다양한 문화의 시애틀보다 오직 상위계층만 존재하는 시애틀을 원하는 처사라며 자영업자들의 비즈니스에 큰 타격임을 이구동성으로 밝혔습니다. 워싱턴주 한인 상공회의소의 정연남 회장은 시내의 한국인 오너들은 이러한 모임이 있는 것조차 모르고 일선에 매달리고 있음을 인지하기를 요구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적극적으로 시정의 변화를 알려주기를 요청했습니다.
오늘 이제 모인 거는요. 그동안 한 2주 동안 각 시의원들을 따로따로 저희가 만났었어요. 근데 이제 저희가 사실 주도했다기보다는 여기 Greater China Chamber of Commerce하고 Vietnamese Chamber of Commerce에서 주도를 해서 저희도 조금 늦게 알았기 때문에 나중에 참여를 했는데요. 이제 그거를 하다가 오늘은 시의원들을 한 자리에 다 모아놓고 전체 다민족을 다 모아서 같이 얘기하는 어떤 기회를 마련하기 위해서 자리를 마련한 것 같습니다. 사실은 이게 시간이 얼마 없었기 때문에 저희 같은 경우는 알리는데 조금 한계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난번 KC 킥오프한 날 좀 이제 광고해달라 부탁드리고 그 1월 1월부터는 grocery 협회하고 드라이클리너 협회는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그쪽에서 또 개별적으로 또 하시고 계시는 걸로 알고 저희가 이번 주 들어와서 뭘 했냐면 사실은 downtown을 직접 나가봤어요. 나가서 한인 그 비즈니스 하시는 분들 저희가 직접 방문을 했습니다. 그래서 한 25군데 저희가 사인을 받았는데 그때 이제 중요한 거는 뭐냐면 저희가 방문해서 이런 말씀을 드렸을 때 전혀 모르고 계시다는 거. 그러니까 만약에 이게 이제 ballot에 올라가고 그대로 올라간다 하면 통과가 되는 경우에는 사실은 내년 1월 1일부터 15불이 되는데 그 사실을 전혀 인지를 못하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미디어가 조금 더 우리 교민들 교육을 좀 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시애틀 비즈니스 오너들은 최저임금 인상안이 통과되면 내년 2015년 1월 1일부터 새 법안을 따라야 해 큰 이슈가 되고 있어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KOAM 뉴스 염지은입니다.